부러지는
알아? 어, 인생을 아는구나. 자기가 인생을 알아.
좋아요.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한 김다현. 인생을 살아보니 정답은 없다는 말을 하네요. 너무 일찍 철이 든 건 아닌지. 오늘의 선곡은 나훈아 선배님의 인생 정답입니다. 이제는 말로 언니들을 놀리는 재주가 있네요. 한껏 여유로워진 김다현의 무대 함께 보시죠.
견는 넥스트.
어, 다현이?
다현, 다현입니다, 다현.
바로 나와요. 누구예요? 바로 베이비복스. 바로
바로 설마.
저봐, 자꾸 눈 맞춰 나랑.
이제 생일이라서 지금 기운이 너무 좋거든요.
<laughs> 네.
다 이겨버립니다.
아, 이것 봐. 나가기 싫었는데.
다현 양 이유가 있대요.
네, 자꾸 나랑 눈 맞춰.
언니, 오늘 언니를 봤는데 너무 어리게 보이더라고요.
네. 네.
저희 약 올리는 거죠?
아니에요. 중학생. 중학생 느낌이 나는 거예요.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우리 먼저.
중학생끼리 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인생에는 정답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 그렇죠.
아, 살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나훈아 선배님 노래 할 거죠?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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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엇을 두고 갈까 저렇게 살아도 무엇을 찾아왔나 오 나의 인생아. 세상 사는 것이 정답일까 이렇게 살아도 이놈의 세상에 딱 부러지는 사람 만나서 아끼고 사랑하 결국엔 빈손인 것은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디로 가야 할까? 인생의 정답은 없어. 오 나의 인생아 무엇을 얻어갈까 요놈의 세상에 웃으며 간다면 보듬고 다독이며 더 이상 바랄 게 없지. 울기도 했지만 착한 사람 만나서 아, 평생 사는 것이 정답일까 인생의 정답은 없어. 딱 부러지는 서로가 닮아가며 끼리 만나서
아니, 뭐라.
지지고 볶는 것이 정답일까? 인생의 정답은 없어.
한다고 노래 이렇게 해.
부러지는
자, 오늘 첫 번째 다현 양의 점수 확인하겠습니다.
자, 과연. 백 가자, 백.
인생의 정답은 없어.
백.
잘했어요.
아이, 설마.
시작부터 백. 시작부터 백.
다현아.
백.
설마.
시작부터 백으로 가자.
어,
높아, 높아. 왜 이렇게 높아? 너무 높은데?
괜찮다고.
알아? 어, 인생을 아는구나. 자기가 인생을 알아.
좋아요.
어, 구십육 점입니다.
높아, 높아. 잘했어. 백으로 가자.
야! 자, 다현 양의 인생 정답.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good. 예.
자, 음단.
묘한.